이번 시간에는 음함수 미분법을 사용하여 주어진 함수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는 음함수로 표현된 함수입니다. 자, 기억나시죠? 양함수는, 양함수는 y는 이렇게 표현된 함수고, 음함수는 이렇게 y에 대한, y에 대한 x에 관한 식이 아닌 y와 x가 이렇게 좌변과 우변에 골고루 섞여져 있는 것을 음함수라고 했는데요. 자, 이것의 도함수를 구할 때는 양변을 dx로 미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좌변을 dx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요. 우변을 dx에 대해서 미분을 해줍니다. 그럼 이와이 세제곱 플러스 sin y는 y에 대한 함수죠. y는 x에 대한 함수이므로 이것을 각각 미분을 해주면 삼 곱하기 이 와이 제곱 그리고 y를 x에 대해서 한번 미분을 해주시고요. sin y를 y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cosine y, 이것도 y를 또 x에 대해서 미분해줘야 되고, 우변은 x에 대한 함수이므로 이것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팔 엑스가 나옵니다. 자, 좌변에 있는 항들을 dx분의 dy로 묶어주시면 육 와이 제곱 플러스 코사인 y가 나오고요. 우변은 팔 엑스가 나옵니다. 즉 dx분의 dy는 육 와이 제곱 플러스 코사인 y의 팔 엑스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왜 dx분의 dy가 x에 대한 다항식이 아닌 y도 있냐, y도 있냐고 여기서 변환해야 되지 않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y에 대해서 yx가 문제에서 정의되어 있다면 그렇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굳이 y를 x로 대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